안녕하세요. 부업하는 그림쟁이 피스홀릭입니다. 액정 타블렛 드로잉은 처음이라 드로잉 환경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이런저런 생각 끝에 저는 이 조합으로 드로잉 환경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호필름, 빛반사. 먼저 필름입니다. 필름은 지니비 초복굴절을 구매했습니다. 핸드폰에서는 일반 강화 필름으로 쓰다 보니 빛반사가 거슬릴 때가 있더군요. 그런데 핸드폰은 태양이나 전등 밑에서 장시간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서 빛반사가 그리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라서 선명한 화질을 즐기고 싶은 생각에 그냥 투명 필름을 썼지만 아이패드는 장시간 그림을 그리는 용도라 빛반사를 줄여주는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지니비 초복굴절 필름은 빛반사도 줄여주면서 화질 저하도 종이 필름에 비해 더 낫다고 해서 구매했어요. 그러다 보니 글씨 선명도도 종이 필름에 비해 더 높다고 해요. 필름을 붙이니 자글자글한 느낌은 있지만 감안하고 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일 년 써보고 애플케어 끝나기 전에 일 년은 생패드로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추가로 지금 지니비 초복굴절 상품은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인지 두 개를 보내줬더라고요. 비싼 만큼 하나 더 챙겨주는 듯도 하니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보세요. 보호필름 필기감. 대부분 생 아이패드 필기감을 미끄럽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엔 약간의 마찰감이 있어서 꽤 느낌이 좋았거든요. 판타블렛을 안 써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판타블렛은 아이패드에 비하면 그냥 빙판길 느낌이에요. 플라스틱 판에 플라스틱으로 드로잉을 하는 거라 미끄러움이 상당해요. 판타 외에 써본 게 없어서 사람들이 아이패드가 미끄럽다길래 걱정을 했는데 막상 써보니 느낌이 좋더라고요. 필름을 붙이니까 필기감은 더 상승했어요. 뭔가 포슬포슬 포송한 느낌이랄까요? 판타블렛보다는 덜 미끄럽고 생패드보단 더 미끄러운 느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필름이 가장 느낌이 좋았고 생패드, 판타블렛 순이었어요. 케이스, 장점. 케이스는 룬드뷰 북커버 케이스를 구입했어요. 전체적으로 투명이라 뒷면을 가리는 게 없어서 생패드 그대로의 느낌을 즐길 수 있어요. 커버를 가로 세로로 넣었다 뺄 수 있고 거치할 수 있어요. 저는 외부에서 쓸 일은 없을 듯 해서 커버를 빼고 쓰다가 가끔 명절에 시골 갈 때만 커버를 끼우고 갈 듯 해요. 스마트 커버라 커버를 닫으면 화면이 꺼지고 커버를 열면 화면이 켜져요. 단점, 자성은 있는데 화면에 붙어야만 잘 붙는 듯하고 케이스 쪽에서는 자성이 약해서 케이스에 얇은 자석이나 철판을 붙이는 식의 커스터마이징을 해볼 필요가 있을 듯해요. 거치대, 알리에서 구입했어요. 선택 기준. 이번 아이패드가 얇다 보니 또 휘지나 않을까 해서 자성으로 힘을 줘서 떼는 건 피하기로 했어요. 오른쪽 외곽에서도 손을 편하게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고요. 케이스를 끼고 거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쿠팡에서 찾아볼까 했는데 내부 사이즈가 작아서 케이스를 끼고는 거치할 수 없을 듯해서 알리에서 찾아보니 이게 있더라고요. 제일 내부 사이즈가 큰 C타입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도 이 밀리미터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걸리는 부분을 그라인더로 갈아서 공간을 확보해줬어요. 구멍도 뚫려 있어서 발열에 약간 도움은 될 듯해요. 단점, 거치대만 쓰기에는 눈높이보다 너무 낮아서 거북목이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높이를 맞출 식탁을 구매했어요. 책상, 다이소 주방용품 코너에서 건져왔어요. 오천 원이에요. 다이소에는 책상 상품 코너에 있는 상품들은 원하는 높이보다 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높더라고요. 오 센티미터면 큰 차이는 아닌데 팔이 좀 더 올라가다 보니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다행히 주방 코너에서 딱 적당한 걸 발견하게 되어서 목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 거치대, 장점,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패드 높이가 높아져서 팔꿈치가 둥둥 뜨다 보니 뭔가 안정감이 없더라고요. 팔을 들고 있어서 팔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거치할 걸 찾다가 발견하게 되었어요. 삼, 사만 원대의 좀 더 좋은 상품도 있는 듯 했는데 그냥 좀 더 저렴한 걸 구매했어요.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패드 쓸 때랑 판타블렛 쓸 때랑 자유롭게 사용 가능해요. 단점, 조금 매가리 없이 덜렁거려서 견고한 느낌은 아니지만 팔은 잘 받쳐줘서 불편하진 않아요. 단축키 패드, 동일 상품이 쿠팡보다 알리가 더 싸서 알리에서 구입했어요. 프로크리에이트 전용이라 그런지 버튼은 잘 적용되고 필요한 게 전부 들어가 있어서 그림 그리는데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푸크로 그림 그리는 분들한테는 최적화된 제품인 듯해요. 저는 보통 쿠팡과 알리를 비교해서 제품을 구매하고 있어요. 비싸도 빠른 배송이 필요하면 쿠팡에서 주문을 하고 그리 급하지 않으면 더 저렴한 알리에서 구매를 해요. 알리나 쿠팡이나 제품의 성능은 거의 똔똔이라 잘 따져보고 구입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